안녕하세요. 리얼템픽입니다. 오늘은 쿠팡에서 가장 잘 팔리는 무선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차이슨 무선 청소기 BLDC 흡입력 좋은 진공청소기입니다. BLDC 모터를 탑재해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무선 방식으로 공간 제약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스틱형 디자인으로 가볍고 슬림하며 보관도 깔끔하게 가능합니다. 구성품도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어 바닥, 틈새, 침구 등 여러 공간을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단일 색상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지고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흡입력도 좋고 사용도 간편해서 만족스럽다, 무선이라 청소할 때 훨씬 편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쿠팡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고 현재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. 가성비 좋고 실용적인 무선 진공청소기를 찾고 계시다면 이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상품 정보와 구매처 링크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